제주 지역 중학교 사십 대 교사가 학교 창고에서 숨진 채 발견된 건 지난 오월. 숨진 교사가 학생 보호자의 민원에 시달려온 게 알려지면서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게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셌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이 사건 이후 석 달여 만에 교육활동 보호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대책 첫머리엔 학교 민원 창구를 표준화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교사 개인 연락처 공개도 원칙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특이 민원에 대해선 전문가가 투입됩니다. 특이 민원의 경우 학교장이 책임지고 대응하는데 법적 분쟁 발생 시 제주지방 변호사회를 통한 법률 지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한계도 여전합니다. 소통 창구 개설과 같은 제도 보완이 뒤따르지 않은 채 교사 개인 연락처 비공개 원칙을 세운 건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도교육청은 교육부 학교민원 응대 매뉴얼이 발표되면 구체적인 학교민원 대응팀 운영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